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지러워.
고속도로 한다 얘들아. 럼블로는 나 막을 수 없다. 럼블로 나 못 막는다 했다. 나 거짓말 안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요네를 top에서 만나면 힘들어. 그래서 근데 일단 럼블 갱플 구도가 내가 알기로 갱플이 개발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갱플은 럼블을 못 이겨. 그래서 내가 럼블 따라가야 돼.
맞다. 키가 커. 진짜 크네.
근데 적정글이 챌린저인데 우리 정글 마스터야.
어지러워.
매칭 수준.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전기 맛 좀 봐라!
나 보라색만 났어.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금방 가요.
요들의 혼을 실은 지옥불이다!
집중 공격 길게산 깔지. 완벽했죠? 비고가 올려다가 따봉을 날리고 가는 모습.
깽깽이 발로 갈까요?
이거 내가 갱만 안 당하면 다 끝났는데?
이슬!
발사!
크게 크게!
추나 방어막!
아! 맞아서 잡는 건데, 아.
안면 폭발 광사!
맛 좀 봐라.
터보 쇼크 로켓!
터진다!
정열의 발사! 전기 맛 좀 봐라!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갱플아, 니 요네 상대 가능하다며. 왜 개처럼 막고 있니?
도망가!
철벽 방어 개시!
어? 저 다람.
터보 쇼크 로켓!
맞다! 보라색만 났어!
안면 폭발 광차!
거대하게! 우와, 어지러워.
세계를 느껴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정글이 챌린저 대 마스터라 뭐 그려진 대로 가네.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제압되었습니다.
어우, 이슬! 참견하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laughs> 우리 정글이
본 것 같은데?
혼을 실은 지옥불이다! 정열의 발사!
도망가! 금방 가요.
터보 쇼크 로켓!
집중! 재미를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안면 폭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조건 bottom밖에 없다. 아,
맞다! 보라색만 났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대로 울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슬, 참견하긴!
안돼, 안돼. 타워는 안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났지? 지금 내 최전성기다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크다 커! 진짜 크네!
더블 킬.
아, 씨, 더 센 애 만났어.
눈 감으면 훨씬 더
<clears throat> 이제 럼블? 나한테 옆구리 옆통수 맞으면 죽는다.
날아올라라.
가요.
요네는 아직 내가 못 이길 것 같네. 아니, 요네는 평생 못 이길 것 같은데. 저건 그냥 태생이 챔프 차이가 내가 지게 설계가 돼 있어.
도망가! 애들 놀려주마. 재미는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세계를 느껴라.
궁 써. 럼블아, 버티지 말고 궁 써라.
정열의 발사!
공격 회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맛 좀 봐라!
학살 중입니다.
근데 보고 있지. 정신 못 차리고.
도망가! 모종의 세계 총공격다! 삼경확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나 왜 힘들게 이기냐? 074데스 럼블인데? 빨리.
제압되었습니다.
룰루 개빨림이네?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굉장히 아쉬운 상황이구먼.
금방 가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럼블이 먹은 건 나쁘지 않다. 인수 갈까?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아니야, 마체가 날 것 같아.
도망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비에고가 옷을 못 갈아입었나?
공주 안농 백상 사는데 못해요.
<laughs> 아이고 스승님,
갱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백방 사는데 잘 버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팀에는 코그모가 둘이라고. 유사 코그모 한 명과
말로 갈까요?
요정 요들 코그모 한 명. 아, 사이드 할게. 애초에 이거는 사이드 하는 룰루야.
맞아! 보라색 받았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철벽 방어 개시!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봐봐. 그냥 사이드 하는 룰루라니까? 내가 보여주잖아. 게임 이겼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아깝다. 이거 더블 킬 할 수 있었는데 탈리아가 airborne이 안 됐네. 탈리아 airborne 됐으면 그냥 더블 킬이었는데. 마지막 템은 해신 짝수를 사주자. 아니다. 안 돼?
그래서 잘한 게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돈이 안 보여요, 룰루.
어우, 이슬! 참견하긴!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이제 나 아무도 못 막아. 얘네도 나 못 막아. 그냥 변이 걸고 때리면은 죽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지러워.
고속도로 한다, 얘들아. 럼블로는 나 막을 수 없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도망가!
럼블로 나 못 막는다 했다. 나 거짓말 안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뜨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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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던가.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캐리. 이게 사이드가 되는 top이 이 정도의 영향력을 끼치는 거야.
승리.
팀에 강력한 사이드 그 한 함량 있으면 게임 쉽지. 딜량 1등. 이래도 1등이 아니야? 이번 판 top 차이 지렸다. 우리 농심 뭐 미딜? 미디르? 뭐야 저 씨. 오늘도 프로 연습생의 새싹을 밟아버렸다.